최근에 뭐 가장 많이 거론됐었던 브랜드들 보면 뭐 런던 베이글, 노티드 이런 브랜드들이 약간 디저트 느낌이 좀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여기가 아무래도 주택가에 있다 보니까 디저트 느낌이었으면 이 정도로 흥행을 했을까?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베이스 자체가 좀 식전빵 그리고 이제 식사용 빵을 좀 제공하는 느낌이어서 배달 매출도 되게 높고 사람들이 walk-in으로 계속 들어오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이에요. 제가 황 대표님 좀 전문가거든요. 근데 요거를 제가 한 입 딱 베어 물고 하고 표정만 한번 봐주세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웬만한 거에 홍 없어.
웬만한, 웬만한 거에 그 호응 잘 안 하거든요, 맛을.
어. 어, <laughs> 어, 무슨 말인지 알겠지?
음, 음, 어, 아, 농담 말고, 진짜.
<laughs> 이거 진짜라니까. 어, <laughs> 내가 안다고.
농담 말고, 와, 살아있네, 이거.
어, 맞지? 어, 어, 어,
달지만 건강에 나쁘지 않은 맛. 어, 아까 먹었던 것들이 그냥 담백한 맛에 의무했다면 여기에 방어가 있으면서 좀 단맛이 많이 좀 추가가 된.
어, 이,
우리가 프랜차이즈 빵이나 어떤 디저트 이런 데 가면은 사실 배부르게 먹고 나면 좀 뭐랄까 뭐 맛은 있는데 뭐 다음날 또 먹고 싶거나 엄청 막 그렇게 막 포만감 있게 기분 좋은 느낌은 아닌데 이 집 빵 같은 경우에는 먹고 나도 한 번씩 또 생각나는 그런 맛이거든요, 이게 먹고 나면은. 음.
그게 저도 먹고 싶지만 다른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좋겠다.
네. 어,
가족들
어.
선물해줘도 굉장히 좋아요. 네.
챙겨주고 좀 그러고 싶은 맛인 것 같아요.
맞아요.